Fire, Flint, Language, Machines. Oh <laughs> Humanity adapted as one hundred. We became warriors, huh? Huh? language, machines in the face of crises. IS-1 미송한... <목소리도> 점령할 것이 너무 많다 증권이 모두 소진되면 승리 근데 뭔가 항상 뭐지? 그 FPS 게임에서 싸우는 스토리를 보면 미국이랑 러시아가 있는 것 같지 않아요? 멈춰! 오어터 캡터, 캡터, 캡봐나터캡서 캡터, 아! 터 캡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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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뭐이파는 나가 봅시다. 전투적이 아니구나. 어. 오. 목대를 포착다 아, 다 여기 경계 이렇게 어려워. A few moments later. 와, 갈수 있나 여기로? 갈수 있네요. 개판났네요. 네. 네. 그래서 이쪽 이쪽에서 소리가 나는데 이게 아닌가? 너 스피커 잘못 꼈니? 정답입니다. <laughs> 아 스피커를 반대로 꼈구나. 그렇지 FPS 게임은. 지 그... 와! 어. 와! 아, no. 다 다운로드 한 동안 AI랑 싸운 거구나. 고무 왔다.